그 청원여고 프린트 10번 개별 질문입니다. 문제가 조금 복잡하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거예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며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4차 함수 fx가 있다 그랬어요. 최고차 계수가 음수인 4차 함수 fx에 대해서 f1의 최대값을 좀 구해주겠니? 먼저 가번 fx는 0의 실근은 0과 2와 3뿐이다. 이렇게 되면은 fx의 종류가, 그쵸? 지금 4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근이 최대 4개까지 나올 수 있는데 실근이 3개래. 그 얘기는 뭐야? 0, 2, 3 중에 하나가 중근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를 a라고 합시다. a가 음수라고 해요. 종류가 세 가지예요. A, x제곱에 x-2, x-3이냐, 아니면 ax의 x-2의 제곱에 x-3이냐, 아니면 ax의 x-2의 x-3의 제곱이냐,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셋 중 하나예요. 다음 나번 실수 x에 대해서 fx하고 지금 그림이 나와 있죠. Y는 절대값 x 가로 열고 x-2, x-3의 절대값 중에서 이거하고 y는 fx하고 이 중에서 크지 않은 값을 gx라고 한대요. 크지 않은 값, 작거나 같은 값, 그것을 gx라고 할 때 gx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지금 나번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느냐? 나번 그래프가 절대값으로 지금 접혀있는 3차 함수예요. 그러면 원래 0, 2, 3을 지났죠? 원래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겠죠. 최고차항 계수를 양수로 봤을 때 이런 그래프였을 거예요. 걔를 x축으로 접어 올렸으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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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을 거예요. 이게 y는 fx예요. 자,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세 가지 종류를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 더 그려보고 세 개를 그릴게요. 똑같은 그래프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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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가 0, 2, 3, 그 다음 0, 2, 3. 자, 여기다 이제 누구를 넣을 거냐? 이제 fx라는 4차 함수를 그릴 거예요. 최고차 계수가 음수라고 그랬습니다. 먼저 첫 번째, 0이 중근이고 2하고 3을 통과를 해야 돼. 그런데 작거나 같은 값을 주어진 검정색 그래프 y는 어이구 이거 잘못 썼어요. 얘가 y는 fx가 아니에요. 예. 지금 이거는 지금 여기 지금 검정색으로 그려놓은 것은 바로 이 녀석이고요. 여기에 이제 4차 함수 y는 fx를 그려서 두 그래프를 비교했을 때 크지 않은 값을 gx라고 이름을 붙일 거예요. 자, 그럼 4차 함수 fx를 해봅시다. 그리고 gx가 어때야 되냐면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요. 그러면 먼저 첫 번째, 0에서 중근을 갖고 2와 3을 통과해야 돼. 최고차항 계수는 음수야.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생겨야 돼요. Fx가. 이게 지금 fx라는 놈이 이 검정색 그래프하고 자꾸 그 위로 통과해버리고 이러면은요, 미분 불가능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요. 이렇게 되면은 fx가 그대로 gx가 되는 거예요. 검정색 그래프 아래쪽에 다 배치되게 만드는 거니까. 두 번째는 2에서 중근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2에서 중근이 되면서 미분 가능하게 만들려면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겠죠. 이게 y는 fx면 돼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3이 중근을 갖는데 그럼 어떻게 되느냐. 3이 중근을 가지면 이런 식의 그래프가 생기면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뭐냐? F1의 최대예요. 그럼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0과 1 사이죠. 아, 0과 2 사이에 1이 있죠. 그럼 얘는 F1이 음수겠죠. 얘는 F1이 양수겠죠. 얘는 F1이 양수겠죠. 그러니까 일단 누구부터 탈락시켜요? 첫 번째 그림부터 탈락을 시켜야죠. 얘는 아니에요.
얘는 아닙니다. 그쵸? 그러니까 얘도 아니에요. 첫 번째 건 탈락이 됐어요. 그럼 두 번째 거, 세 번째 건데, 자, 어느 게 F1이 더 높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을까? 물론 직접 다 일일이 계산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지금 이 녀석은 빨간 그래프를 2에서 이렇게 눌러버렸잖아. 눌러버렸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눌러버렸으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솟아오르는데 좀 한계가 있겠죠. 거기에 비해서 얘는 쭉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F1 자체가 가장 큰 값은 얘보다는 세 번째가 가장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아하, 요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요렇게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요 녀석을 요쪽으로 이렇게 딱 옮겨줬어요. Ax의 x-2, x-3의 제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우선 검정색 그래프 요 녀석의 식이 어떻게 됩니까? 요 녀석이 얘는 절대값으로 접혀 올라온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럼 y는 그냥 요거 그대로 전개하면 될 것 같아요. X제곱, 그럼 x3승 앞에 x 있으니까 마이너스 5x 제곱 플러스 6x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는 좀 전개를 하면 얘는 a를 놓고 이렇게 할게요. 둘씩 둘씩 할게요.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그리고 일단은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둘게요. 자, 어때야 되느냐? 이 녹색 그래프가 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빨간색의 접선의 기울기보단 커야 돼요. 또 2에서는 녹색 접선의 기울기가, 이건 음수죠. 절대값은 크지만 실제로는 2일 때, 빨간 그래프의 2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보다는 작아져야 되는 겁니다. 미분할게요. 3x제곱 마이너스 2오 10x 플러스 6. 그러면 먼저 x가 0일 때, x가 0일 때는 접선의 기울기가 6이 됩니다. 아, 요거 접선의 기울기 6이라고 앞으로 쓸 거예요. 다음 x가 2일 때, x가 2일 때는 4, 3, 4, 12, 마이너스 20 플러스 6. 그럼 얼마가 됩니까? 플러스 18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아하, 요 기울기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쵸? 다음 이제 이 녀석을 미분해 보겠습니다.
A는 그대로 두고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2x-2에 x-3의 제곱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x제곱 마이너스 2x 뒤에 거 미분 2배 x-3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것도 역시 두 개로 나눕시다. X가 0일 때하고 x가 2일 때하고로 나눌게요. X가 0이면 어떻게 될까요? X가 0이면 일단 이 부분은 그냥 0으로 날아가겠죠. 여기 때문에. 여기가 0이 되니까. 그 다음 여기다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고요. 여기다 0 집어넣으면 3, 3은 9가 되겠죠. 예, 3, 3은 9가 됩니다. 그러면은 2, 9 마이너스 18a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18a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는구나. 그 다음 a가 2일 때는요. A가 2일 때는 x에다 2를 집어넣어 볼게요. X에다 2를 집어넣는데 여기는 2를 집어넣으면 2, 2, 4에 2, 2, 4니까 여기는 또 0으로 날아가요. 이쪽은 계속 0이네. 그러면은 앞에다가 2를 넣으면 2, 2, 4 빼기 2니까 2. 그리고 2에서 3 빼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 그냥 2a예요. 자, 비교합니다. 먼저 0일 때. 0일 때 녹색 기울기가 6이었죠. 6보다 마이너스 18a가 작아야 돼요. 6보다 작거나 같은 것까진 괜찮죠. 그럼 a는 부등호 모양 뒤집어지면서 마이너스 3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다음 2a는 마이너스 2보다 어때요? 음수니까 경사가 심한 게 오히려 작은 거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럼 이 둘을 모두 만족시키는 a 값이니까 어디가 됩니까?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네요. 아싸. 이렇게 됐을 때 F1은 얼마가 됩니까? F1은요. 여기다 넣을게요. 그냥. F1은요. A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x에다 1 집어넣으니까 4가 되겠죠. 우후. 마이너스 4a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4배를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4a 이렇게 하게 되면 부등호 방향 뒤집어지면서 마이너스 4를 곱하니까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 어머나! 이 값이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F1의 최대값은 얼마라고 보면 좋겠습니까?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최대가 바로 3분의 4가 되는 거죠. 10번은 이렇게 풀어주는 겁니다.